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천일문 완성 삼십육 번부터 사십 번까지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장부터 읽고 가시죠. The controversy of the presidential election of eighteen sixty, one of the most important elections in American history, was associated with slavery. Who would be given the power to change history was in the hands of the voters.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With all things prepared, when construction of the new housing areas begins, depends on how soon the company reaches an agreement with local residents. 삼십팔 번 볼게요. When an I Q test is scored, how the test taker's score compares to the standard deviation or average scores of all test takers is the main focus. 삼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evaluating a job opportunity, how much variety there is in the task you will perform is just as important as the salary and workload. 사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est rocket launch sites tend to be remote tropical locations. That such places are also often among the world's poorest gives many launches a counterintuitive feel. Millions of dollars in futuristic machinery rising up over rainforests and shanty towns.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문장 길죠? 한번 하나하나씩 선생님이랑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 볼게요. 자, 우선 여기서 중요한 단어들은 뭐냐면 controversy라는 단어인데요. controversy는 논쟁, 논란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presidential election 하면 여러분들 president가 얘가 어, 대통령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제 presidential election 하면 대통령을 선출하는 겁니다. 대통령 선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election에 대해서 자세히 보자면 elect는 동사로 나올 때는 어, 선출하다, 뽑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vote 하면 얘는 투표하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voter 하면 투표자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one of 최상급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하면은 어, 뭐뭐 중에 가장 뭐뭐한 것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e associated with B 하면은 B와 관련되어 있다. 그래서 associate A with B라는 애의 수동태 형태입니다. A를 B와 관련시키다. 이렇게 가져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lavery 하면 얘는 노예입니다. 노예 제도라고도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slave 하면 얘는 노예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be given B 하면은 얘는 B를 주는 게 아니라 B를 받다라는 뜻입니다. B가 주어지다라는 뜻이기 때문에요. B를 받다. 그래서 이제 be told B, 그 다음에 be taught B 이런 애랑 좀 연관이 될 수 있는데 tell은 말해주다라는 뜻이잖아요. A에게 B를 말해주다. 근데 be told B가 나면 B를 듣다라는 뜻이 됩니다. 반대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teach A B 하면 A에게 B를 가르치다라는 뜻인데 be taught B 하면은 B를 배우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논란인데요. 어, 천팔백육십 년도에 대통령 선거의 논란이에요. 근데 그게 뭐냐면 이게 컴마, 컴마 나오면 그 안은 부연 설명입니다. One of the most important elections in American history. 어, 미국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거 중에 하나였던 얘 논란은요, was associated with slavery. 자, 뭐와 관련되어 있냐면 노예 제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즉, 컴마 즉 이게 세미콜론 이렇게 붙어버리면 얘는 부연 설명이에요. 즉, who would be given the power to change history? 누가 힘을 얻을 것인지. 근데 어떤 힘이요? The power to change history? 오케이. 이렇게 파워를 수식해줍니다. 역사를 바꿀, 누가 역사를 바꿀 힘을 받, 받을 것인지, 받을 것인지는 was in the hands of the voters. 투표자들의 손에 있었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우리 명사절, 의문사절, 그 다음에 이 얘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여러분들, 의문사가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어, 이해 잘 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의문 대명사라는 애가 있고요. 의문 형용사라는 애가 있고 의문 부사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의문 대명사, 얘들 다 뭐냐면 이 의문사 절 자체는 다 기본적으로 명사절이에요. 명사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주어 자리 왔죠? 그런데 이 명사절 안에서 이 의문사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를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이 명사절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요. 자, 그래서 의문 대명사는요, 이 의문사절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 대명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대명사 역할을 한다는 건 뭐냐면 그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Who would be given the power 이렇게 돼 있으면, 자 봐봐. 지금 who를 제외하고요. 뭐가 없습니까? 동사는 있죠. 근데 주어가 없죠. 그럼 얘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문 대명사라는 거예요. 자, 의문 형용사는 뭡니까? 의문사절 안에서, 명사절인 의문사절 안에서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형용사 역할 뭡니까? 제일의 역할, 명사 수식입니다. So what food you, you eat? 어떤 음식을 너가 먹을 건지는, 자 해서 여러분들 음식인데 음식인데 어떤 음식이요? 무슨 음식이에요? 어떤 음식이에요? 그래서 food를 수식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의문 형용사다. 그리고 의문 부사는 where, when, how, why 같은 게 있는데 그냥 그냥 부사 역할이다. 어디서 이 어, 페스티벌이 열릴지 라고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은 게 의문 대명사랑 의문 형용사입니다. 의문 대명사, 아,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구나. 아, 의문 형용사, 아, 뒤에 명사 수식할 수 있구나 라는 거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문장들이 자연스럽게 해석되신다면 이 개념은 그렇게 필요는 없습니다. 한번 소개해 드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With all things prepared, when construction of new housing areas begins, depends on how soon the company reaches an agreement with local residents. 이렇게 되는데요. 우선 with랑 목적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ing나 피피로 이렇게 가게 되면요. 뭐뭐 하면서라고 해주면 돼요. 근데 ing 같은 경우는 뭐뭐 하면서, 피피면 뭐뭐 되면서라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repare 하면 뭐뭐를 준비하다 라는 단어이고요. 그 다음에 preparation 하면 얘는 명사형 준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nstruction 하면 얘는 건축이고요. construct 하면 동사로 건축하다. 그 다음에 constructive 하면 얘는 형용사가 됩니다. 형용사가 돼서 건설적인, 건설에 건설적인인데요. 여기서 건설적이란 말은 뭔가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뭔가 도움이 되는 이런 것들이에요. 되게 건설적인 대화를 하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 건설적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depend on A 하면은 A에 달려있다. A에 의존하다 라는 뜻이고요. 얘는 rely on A, count on A랑 같은 표현이다. 그 다음에 how 형부 주어 동사 하면은 어떻게 뭐뭐 하는지 혹은 얼마나 뭐뭐 하는지 라고 가주시면 되고요. reach an agreement 하면은 얘는 reach 하면 도달하다는 뜻이에요. agreement 하면 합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합의에 도달하다, A와 합의에 도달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agreement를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agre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얘는 뭐뭐에 동의하다. 그리고 이제 agree에다가 able가 붙어요. agreeable 하면은 얘는 동의할 수 있는, 동의할 만한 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 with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pp 나오는 거 이거 뭐뭐 되면서라고 해석해주자. 자, 모든 것들이 준비되면서 when construction of the new housing areas begins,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자, 언제 새로운 주거 공간의 건설이 시작될지는 depends on, 달려 있습니다. 뭐에 달려 있냐면 여기 또 의문사절로 목적어가 나오죠. How soon the company reaches an agreement with local residents. 자, 얼마나 빨리 그 회사가 합의에 도달할지에 달려 있다는 거죠. 누구와? 아, 지역 주민들과요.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팔 번 한번 볼게요. When an I Q test is scored, how the test taker's score compares to the standard deviation or average scores of all test takers is the main focus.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score 하면은 얘는 점수를 매기다는 뜻도 있어요. 동사로. 근데 얘가 만약에 명사절에 있다? 그러면은 명사로는 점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compare to A 하면 A에 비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mparison 하면은 얘는 명사로 비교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standard deviation 하면요, 여러분들 표준 편차란 뜻인데요. 여기서 deviation 하면 이 자체가 일탈이란 뜻이에요. 뭔가를 벗어난다는 뜻인데요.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란 것 자체가 이 표준, 딱 중간에 있는 이 표준 자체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그 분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표준 편차라고 하기 때문에 deviation, 일탈, 벗어남 이 표현을 쓴 거고요. 얘 동사형은 deviate예요. 근데 얘가 from이랑 같이 쓰여서 deviate from A, A로부터 일탈하다 라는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when an I Q test scored, 아이큐 테스트가 점수가 매겨질 때요. 어떻게 그 시험을 본 사람들, 시험 본 사람의 점수가 비교되는지, 뭐와 비교되는지요? 음흠, 표준 편차나 모든 시험을 본 사람들의 평균 점수와 어떻게 비교가 되는지가 is the main focus. 어, 핵심 포커스입니다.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 아이큐 테스트는 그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하는 거예요. 표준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표준이 얼마이며 그 내가 본 점수가 표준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그 상대적으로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compare to라는 단어가 나온 겁니다. 네, 삼십구 번 볼게요. When evaluating a job opportunity, how much variety there is in the task you perform is just as, just as important as the salary and workload. 자, 그 다음 여기 처음 보면요, 여러분들 when 다음에 이렇게 컴마 나왔죠. 음, 그 다음에 ing 나왔습니다. When ing나 when 피피가 나오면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evaluate 하면 얘는 동사로 평가하다는 뜻이고 얘의 명사형은 evaluation, 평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variety 하면 얘는 다양성입니다. A variety of A 하면 다양한 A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s 원급 as라고 해서 as 형부 as 원급 비교입니다. 어허, B만큼 A 하다, 아, 형부하다. A는 B만큼 뭐뭐 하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when evaluating a job opportunity, 직업 기회를 평가할 때 얼마나 많은 다양성이 there is 있는지. 근데 어디에요? In the task you will perform. 일인데 여러분들이 할 일인 거예요. 자, in the task 할 일인데 어디에서 어떤 일 will perform. 여러분들이 할 일에서 얼마나 다양성이 있는지는 is just as important. 자, 중요한데 뭐만큼 중요한 겁니까? The salary and workload. Salary랑 어, 봉급이랑 일의 양만큼이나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일에 있어서 직업에 아, 혹은 일에 있어서 그 업무의 다양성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십 번 볼게요. The best rocket launch sites tends to be remote tropical locations. That such places are also often among the world's poorest, given many, uh, gives many launches a contribute counter <laughs> 죄송합니다. Counterintuitive feel. Millions of dollars in futuristic machinery rising up over rainforests and shanty town 이렇게 되는데.
우선 how 형부 명주어 동사면 얼마나, 얼마나 많이, 얼마나 뭐뭐하게 주어 동사인지. 자, 이거를 외우라는 게 아니라요. 위에 적용할 때 한번 참고해 보라고 주시는, 드리는 겁니다. launch 하면 얘는요, 이제 발사하다 혹은 뭔가 어떤 우리 일을 발사한다는 건 새로운 일을 착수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launch 하면은 그 발사, 착수도 되고요. 여러분들 런칭 있죠? 어, 런칭 이런 뜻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tend to V 하면은요, V, V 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give A B 하면 A에게 B를 준다. 자, 그래서 give A B에서 give many launches counterintuitive feelings. feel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많은 발사에게 뭘 주는 거냐면 되게 반직관적인, 직관에 받는 느낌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shanty 하면 얘는 되게 초라한 이런 뜻이면 shanty town, 초라한 오두막집. 음, 그래서 어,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허름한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라한. 어, 자, 한번 볼게요. The best rocket launch site, 최고의 로켓 발사 부지, 장소는 tends to be remote tropical locations. 뭐인 경향이 있냐면요, 좀 멀고 어, 그 다음에 열대에 있는 지역인 경우가 있, 지역인 경향이 있습니다. That such places are also often among the world's poorest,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동사예요. 줍니다. 자, 그런 장소들이 종종 가장 가난한 나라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은 give many launches a counterintuitive feel. 많은 그 발사에 좀 반직관적인, 어, 직관에 반하는 느낌을 줍니다. 즉, billions of dollars in futuristic machinery. 자, 수십억 달러의 미래 어떤 machinery 하면은 기계 장치인 거예요. 근데 어떤 기계 장치요? Rising, 올라가는 거죠, 하늘로. Up, over, over 하면 이렇게, 이렇게 덮는 느낌이에요. 뭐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이렇게 덮어서 가냐면 열대우림과 어떤 초라한 오두막 마을을 이렇게 지나간다라는 거, 지나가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직관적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되게 기계는 비싼데 그거를 발사하는 그 지역은 굉장히 가난하다라는 어떤 좀 역설을 얘기하는 거죠. 자, 오늘 문장들 어, 쉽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한번 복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Mp3 들으면서 아, 이 글이 이런 거였지 라는 거 다시 한번 잘 가져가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이거의 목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배속으로 얘를 들어도 보지 않고 듣기만 해도 내용이 이해가 되고 떠오르시면 천일문 완성, 어느 정도 졸업이 되는 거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걸 목표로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복습은 이십오 문장씩 묶어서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 복습이면은 십육 번부터 사십 번까지 한 번에 쫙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